이 시간에는 베드로전서 2장 9절과 10절, 계시록 1장 5절과 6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보에 나와 있는 대로 환란중의 왕 제사장 됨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늘 던지는 질문, 또 늘 확인하는 질문을 먼저 여러분에게 드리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고난의 폭풍이 몰아치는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데요. 또 부와 권력이 최고의 가치, 또 최대의 가치로 자리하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라고 하는 세상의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교육과 철학, 사상, 시대 정신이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름표를 붙이고 있습니다. 경쟁에서 뒤처지게 되어지면 실패자라 이름 붙이고요. 재물이 부족하면 약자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세상의 기준과 다르면 소수자라고 하는 이름표가 우리 삶의 가슴 한복판에 내 이름표로 새겨져 버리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의 목소리 앞에서 어느새 나 자신도 모르게 어떨 때는 위축되기도 하고 자신 없이 또 소외감마저 느끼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하늘로부터 들려지는 하나님의 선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붙인 모든 절망적인 이름표를 떼어내시고 찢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결코 세상이 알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한 이름, 영광스러운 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흩어져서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당시 온갖 박해를 받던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오늘 2장 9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 요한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밧모섬에서 귀양을 살아서 극심한 삶을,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극한의 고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리를 계시록 1장 5절과 6절의 말씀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1장 5절로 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베드로 사도의 음성과 사도 요한의 음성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는 누군가라고 하는 이 성도의 참된 정체성은 세상의 직장과 사업 그리고 사회적 신분 같은 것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의 참된 신앙의 정체성이 선언되어진다, 결정되어진다라고 하는 아름다운 말씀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누구일까요? 성도는 환난을 피하도록 부름받은 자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환난 속에서 왕으로 살아가도록, 오히려 환난 속에서 제사장으로 살아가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영광스러운 부르심의 의미를 세 가지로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주신 말씀의 역사적 의미를 함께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왕이 되었는가, 제사장이 되었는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새로운 신분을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두 번째, 우리는 환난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고난을 다스리는 왕으로, 그리고 세상을 품는 제사장으로 살아간다. 세 번째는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가? 성도의 사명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왕의 사명이 있고 제사장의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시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성도는 그리스도의 피로 왕 제사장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새로운 신분, 왕이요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신비스러운 새로운 신분, 바로 이 영광스러운 신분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의지에 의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근거를 제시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읽은 계시록 1장 5절로 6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또 힘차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했습니다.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위대한 선물이 있어요. 첫 번째 선물은 해방이라고 하는 선물이고, 두 번째 선물은 바로 세움이라고 하는, 세우심이라고 하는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단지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씻어주는 소극적인 역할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를 올가매던 모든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더 이상 죄와 사망이라고 하는 어둠의 노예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해방시키는 것에서부터 만족하지 않으셨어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새로운 또 선물을 주시는데 바로 그것이 바로 왕이요 제사장이다 라고 하는 이 선물입니다. 구약시대의 왕과 제사장은 엄격하게 구별된 그러한 신분이었습니다. 왕은 나라를 다스렸고 제사장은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이 제사장이었어요. 그런데 남쪽 유다의 10번째 임금이 웃시야 임금인데 이 웃시야 왕이 처음에는 하나님께 주신 복을 통해서 잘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만해가지고 넘어서는 안 되는, 그래서 자기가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이 망령된 일을 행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평생 동안 나병 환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만왕의 왕이시면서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제사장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신분, 이 왕이라고 하는 이 영광스러운 신분이 하나로 통합이 되어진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연합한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은 당신의 그 왕적인 권세와 제사장적인 특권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왕으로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릴 때마다 때로는 그 환난 앞에서, 역경 앞에서, 고난 앞에서 무너지고 좌절하고 실패하면서 의기소침해하고 절망할 때가 많이 있지만 그것들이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의 믿음을 연약하게 하지만 그럴 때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실패자가 아니다. 나는 내 감정과 환경의 노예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값주고 사신 존귀한 왕이요 제사장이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선포가 우리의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우는 능력으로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성도는 환난 중에도 왕으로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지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야. 이 선포가 누구에게 주어졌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은 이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 편지를 받은 수신자들은 로마 제국 전역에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성도들이었어요. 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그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고 했어요. 본도는 저쪽 카스피해 쪽에, 터키의 북쪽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갈라디아는 터키의 중부 지역을 얘기하고, 비두니아는 터키의 남부 지중해 인접해 있는 해안이고, 아시아는 바로 에게라고 하는 그 바다에 인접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동서남북 사방에 흩어졌던 거예요. 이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억압받는 사람들이었고, 신앙 때문에 언제 닥칠지 모르는 그 핍박 때문에 살얼음판 위를 걸어가는 것과 같은 아슬아슬한 삶을 영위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이 바로 사도 베드로가 쓴 편지를 받은 성도들이었어요. 이들의 현실은 힘이 없는 현실이었고 초라했고 불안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흩어진 나그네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은 세상의 시선과 완전히 달랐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들의 참된 신분을 보신 거예요. 세상의 눈에는 핍박받는 자였습니다. 아무런 힘도 세력도 없는 나그네로 살아야만 했던 그러한 성도들이었지만 하늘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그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환난 속에서 왕으로 제사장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로 왕으로서 저와 여러분들은 더 이상 고난에 지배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왕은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환경을 지배할 힘은 없어요. 갑자기 대지진이 난다거나 갑자기 경제적 공황이 닥친다거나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환경을 지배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러한 것들로 닥치는 환난으로 말미암아서 파생되어지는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 정신적인 충동, 어떤 슬픔, 아픔들은 왕이라고 하는 이 신분을 가지고 얼마든지 극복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환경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다스릴 권세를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 세상의 두려움이 우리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군포서부교회 성도 여러분, 고난 앞에서 절망하는 대신에 우리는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이 왕적 권위를 행사하는 참된 승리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고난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세상을 중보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하는 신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대신에 오히려 그 고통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제단을 쌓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우리처럼 고통받는 세상과 이웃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중보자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이 내 개인적인 이기적인 탄식으로 끝나지 않도록, 그리고 거룩한 중보 기도에 우리의 삶이 재료가 되어질 때 우리는 제사장의 직무를 아름답게 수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고난과 환난과 역경은 우리의 신분을, 즉 왕이라고 하는 신분, 제사장이라고 하는 신분을 결코 빼앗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고난은 우리가 진짜 왕이요 제사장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증명해 보이는 영광의 무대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저와 여러분들을 넘어뜨리려고 할 때 그 자리에서 바로 그 고난을 다스리고 그 환경을 다스리고 예배하면서 우리의 신분을 증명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성도는 왕으로 제사장으로 세상 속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토록 신비하고 영광스러운 왕이라고 하는 직분, 그리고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분을 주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 자신의 영광과 특권만을 위해서 그렇게 주시지 않으셨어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하반절 말씀은 우리를 왕으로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 목적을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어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분은요, 그 사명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제사장으로서의 성도의 사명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자비하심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대개의 경우 우리 성도들이 중보 사역을 기도하는 것만으로 제한시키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성도의 중보 사역은 기도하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더 확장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자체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는 창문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또 섬김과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제사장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동시에 흩어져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증언하는 선교적 제사장적 공동체가 바로 교회이다 하는 거예요. 왕으로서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 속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왕은 백성을 다스리고 질서를 세웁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자신이 속한 가정과 직장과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온전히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사랑과 평화를 드러내야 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곳에 가서 오히려 하나님의 공의를 해치고 정의를 해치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사회 속에서 어떤 직분에 있든지 간에 오늘 여러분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그곳에 질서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공의가 강같이 물같이 흐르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불의에 침묵하지 않아야 되고요. 약한 자를 돌볼 수 있어야 되고요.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이 모든 행위가 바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하는 왕의 바로 사명의 실천이다. 왕적 사명의 실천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에 추수감사주일로 드립니다마는 세상은 그런 거 전혀 뉴스에도 내지도 않죠. 절기헌금을 많은 교회가 사회적인 그 단체에 그대로 기부하는 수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여러 가지 형편이 있어서 아직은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장차 우리 교회도 더 부흥하고 더 풍성하게 되어져서 절기헌금이나 이런 것들을 사회를 돕는, 또 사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는 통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로 성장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성도는 고난을 피하기 위해서 세상으로부터 도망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어두운 고난의 현장 속에서 들어가서 그곳에서 예배자로 세워지고, 그곳에서 세상을 위한 중보자로 세워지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잘 드러나도록 하는 왕으로 제사장으로 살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명의 자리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새로운 신분, 바로 이 왕이라고 하는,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새로운 신분은 실패한 나라에서 새로운 나라로, 즉 영원한 나라로 들어가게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받은 이 왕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분은 신약시대에 갑자기 등장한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또 베드로 사도가 이것을 말씀했는데 베드로 사도만의 특별한 신학적인 내용이 아니에요. 그 뿌리는 출애굽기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노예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킨 후에 그들을 시내 산으로 이끌어 갑니다. 그리고 시내 산에서 약 11개월 정도 머물게 하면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지요. 그 언약을 맺으면서 그들에게 주신 말씀이 출애굽기 19장 6절의 말씀이에요. 거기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부르심입니다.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애굽에서 건져낸 하나님의 목적이었고 부르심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래서 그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져서 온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래서 반역하고 죄 가운데 있던 세상의 열방과 민족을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 나라 삼으신 바로 하나님의 뜻이요 이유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명에서 실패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 실패한 약속을 온전히 성취하기 위해서 참된 왕이자 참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으로 우리와 같이 되어졌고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복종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연합한 교회는 새로운 이스라엘으로서 이 영광스러운 왕이라고 하는 제사장이라는 직분을 우리가 물려받게 되어진 거예요. 이 직분은 이 땅에서 잠시 감당하다가 이 땅에서 우리가 죽으면 끝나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직분의 진정한 신비로움, 그 영광스러움은 우리가 죽은 이후에 천국에까지 이어지는 것이고, 주님 다시 오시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완성하실 때 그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어지는 이 신분이 왕이요 제사장이라고 하는 놀라운 특권이고 영광스러운 신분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의 말씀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가 누릴 영원한 영광을 미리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말씀했어요. 여러분들 한번 주위의 성도님들 한번 돌아보셔요. 어떻게 아침에 화장 좀 하고 오셨습니까? 저도 제 아내가 아침에 열심히 화장을 해줘가지고 좀 티는 나는가요? 예, 요즘은 염색도 합니다. 아무튼 예, 좀 보기에는 조금 눈곱도 있는 것 같고 <laughs> 머리는 좀 아침에 그냥 자다 왔는지 헝클어진 것 같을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한 왕으로 살아간다는 하는 사실이 아멘이 없어요. 나같이 추레한 사람이 왕이 된다고 하는 것이 믿어지지 않습니까? 자, 다시 한번 우선 우리 가슴에 손을 대고 나는 왕이요 제사장입니다. 시작! 나는 왕이요 제사장입니다. 나만 왕이요 제사장인가요? 아니에요. 옆에 사랑하는 성도님도 왕이요 제사장입니다. 그러면 또 옆에 이렇게 하면서 공손한 모습으로 성도님은 왕이요 제사장입니다. 아니, 조금 좀 자신 있게 악으로 깡으로 싸납게 얘기하자고요. 다른 사람들 악으로 깡으로 사납게. 자, 그렇게 그러면 그렇다고 성도님은 왕이요 제사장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공손하게. 다시 한번 성도님을 향해서 시작. 성도님은 왕이요 제사장입니다. 저는 어디 가서 이런 거 시키면 진짜 싫어요.
여러분, 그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내가 왕으로 제사장으로 살아간다는 하는 이 신분을 꼭 붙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왕이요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신분은요, 교회의 정체성을 더욱더 분명하게 해주는 신분이에요. 이러한 성경적인 가르침을 개혁주의 신앙에서는요, 만인 제사장적이라 이렇게 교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사제나 교황 같은 특별한 계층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주장했던 당시의 교회를 대항해서 맞섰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제사장이다. 그러므로 어떤 누구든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면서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만인 제사장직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개인적인 특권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만인 제사장직은 동시에 모든 성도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드러내는 왕의 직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왕이요 제사장이요 성도님도 왕이요 제사장이다. 그러므로 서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왕이요 제사장적 교회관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단순히 예배를 드리고 교리를 배우는 종교기관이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 속으로 보냄받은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 나라이고요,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증언하고 실현하는 왕적 공동체가 바로 교회이다라고 한 귀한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왕이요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신분의 정체성은요, 절망 속에서 피어난 신앙의 고백이에요. 베드로전서의 수신자들은 거대한 로마 제국 사이에서 이방인 취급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온갖 차별을 감수해야 했고 불이익을 받아야 했어요. 소수자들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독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도미티아누스 황제라고 하는 이 사람의 극심한 박해를 받아야 했고요. 또 황제 숭배를 강요하는 그런 시대 속에서 정말 목숨을 바쳐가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왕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그렇게 살다 하나님 품에 안긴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성도들의 눈에 비친 현실은 말 그대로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핍박받고 낭을에 된 그러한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이것은 현실을 외면하는 정신승리가 아닙니다. 세상이 결코 무너뜨릴 수 없는 하늘의 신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과 연합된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신비로운 정체성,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에 사자 앞에서도 호랑이 앞에서도 부모의 형제들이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도 우리 자신들의 신앙을 드러내는, 그 자리에서도 주님의 이름이 존귀케 되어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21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개인적인 차원에서 적용해 본다고 한다면 우리는 치열한 경쟁과 끊임없는 평가 속에서 지쳐있기도 합니다. 힘들고 어렵고 피곤하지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직장과 가정에서 여전히 왕으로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가치는 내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이루었느냐, 얼마나 많은 소득을 올리느냐, 성과나 소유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와 작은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그 나지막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적인 차원에서도 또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제사장 나라로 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교회 건물 안에만 갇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섬김과 사랑이 지역사회를 향해서 흘러가게 되어질 때 교회는 비로소 진정한 왕이요 제사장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또한 사회적인 차원에서도 이 신앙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회의 불의와 부조리, 고통에 눈 감지 않습니다. 정의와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되고요. 깨어진 곳을 치유하면서 소외된 이들 친구가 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기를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 통치를 살아내는 왕적인 제사장적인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 한 성도님이 <clears throat> 로마 군인에게 붙잡혀서 총독 앞에 섰습니다. 살기등등한 총독이 그 성도를 비웃으면서 묻습니다. 너는 누구냐? 네 이름과 신분을 밝혀라. 그 성도는 조금 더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대답합니다. 세상 이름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나의 참된 신분은 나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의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법정에서는 그 대답은 미친 소리처럼 들렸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하늘의 관점에서는 가장 영광스러운 진리였다 하는 거예요. 그런 죽음 앞에서도 자신의 참된 정체성을 잃지 않았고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왕이요 제사장의 의미를 잘 감당했던 거예요. 명함판에 보면 앞뒤로 가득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 땅에서는 의미가 있는 명함판일지 모르겠지만 주님 앞에 이르러서는 내 명함판을 절대로 드러내 놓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왕이라고 하는 이 거룩한 신분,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 신비로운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 신분은 이 땅을 위해서 죽음을 넘어서 영원한 세계까지 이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참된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로 왕이 되었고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환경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환난 중에도 다스리고 예배하는 왕으로 제사장으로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만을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기이한 빛을 바로 이 어둠의 세상에 선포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이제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세상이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부르든지 우리는 이 진리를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고난 중에도 패배자가 아니다. 나는 세상의 평가에 흔들리는 약자가 아니다. 나는 존귀하신 그리스도의 피로 세움받은 왕이요 제사장이다. 이제부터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내가 딛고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드러내는 왕이요 제사장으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이 바로 각오, 결단, 이 신앙의 고백이 여러분 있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신앙의 고백이 흔들리지 않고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진다고 한다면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 믿음을 지킬 수가 있고 승리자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만이 아니라 우리의 남은 평생 동안 이 고백이 우리의 진실한 고백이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이름이 존귀케 되어지는 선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